다항식을 x-3의 제곱 무슨 식으로 나눈 거니 이거? 완전 제곱식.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올라와서 중간고사 보실 때 일단 완전 제곱식으로 나누는 경우면 적어도 중상 난이도 이상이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그럼 먼저는 식을 작성해 봐야죠. 얘를 얘로 나눴대. 근데 당연히 직접 나눌 수는 없어. 이거 심지어 몇 차식인지도 모르죠. 얘로 나누면 어떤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가 또 특이하게 이렇게 된대. 이거 1차식 맞습니다. 3의 n제곱은 그냥 상수니까 1차식이에요. 나머지 될 수 있지. 자, 그럼 첫 번째 초이스는 명확하지 않아? x에 뭐 집어넣어야 돼? 3. 3 집어넣을 거잖아. 일단 얘 뭔지 모르니까 알고 싶지도 않고. 그럼 이거 0이고 얘도 뭐예요? 0이죠. 여기까지는 되니? 여기까지 되지. 그러면 얘가 0이 나와야 되는데 n은 지금 자연수라고 했어요. 3의 자연수 제곱이 0이 될 수 있니? 절대 없습니다. 뭐가 0이 나와야 돼요? 얘가 0이 나와야만 하지. 여기까지 문제 없어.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뭐 하라고 했지? 완전 제곱식에서. 이 다음에 한 문자로 표현. 오케이. 한 문자로 표현하고 뭐 하라고 했습니까? 그 다음에는 인수분해하고 약분. 맞지? 패턴화 돼 있는 거라고 했어. 자, 이제 잘 생각을 해봐. 아니, 선생님 이게 인수분해가 돼요? 얘는 인수분해가 100% 됩니다. 왜 100% 되냐면 3을 집어넣었을 때 지금 뭐가 나왔어? 0이 나왔지? 그럼 x-3은 인수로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무조건. 얘를 인수분해하면 x-3 무조건 있어야 돼요. 무조건 있어야 되니까 이쪽만 때려 맞추면 되죠. 둘이 곱하면 이거, 더하면 a. 맞아? 이게 좌변 정리한 거, 이게 우변. 자, 그럼 제가 한 문자로 표현하고 인수분해하고 약분하라고 했어요. 약분이 됩니다. 당연히 되지. 이거 하나 없어지고 그럼 얘는 하나만 남았죠? 이렇게.
얘는 이거에 없어지고 요것만 남았어요. 이 상태에서 다시 적절한 x 대입하라고 했죠. 적절한 x가 뭘까요? 3이지. 그럼 이건 쫙 0이고 이렇게 될 거야. 그럼 이게 뭐 나와야겠니? 0, no no no. 1 나와야지. 1. 그래야 얘도 3의 n제곱, 얘도 3의 n제곱 등호 성립할 거 아니야. A는 얼마 그럼? 마이너스 5. A가 마이너스 5면 B는 6.
마이너스 30.
답만 냉큼 쓰는 거 아님? 잠깐. 아. 자, 이게 교과서적인 방법이야. 만약에 이거 시험 문제에도 여러 번 나왔어. 학교 시험에도. 여러분들이 학교 가시면 보통의 교과서에 비슷한 문제가 실려 있다면 학교 선생님이 이렇게 가르쳐 주실 거고, 근데 우리가 지금 뭐 여기 행신고 무원고도 아니고 학원이니까 이거는 어디까지나 이 아이디어 자체를 이해해야 된다라는 걸 알려드린 거고 좀 실전적으로 볼게. 자, 지워도 됩니까? 아. 실전에 학교 시험에 이게 나왔다라고 하면 그냥 이런 패턴화 돼 있는 건 몇 초 컷을 하셔야 돼요. 순식간에 빨리 풀어야 돼. 자, 내가 시험지에 푼다라고 생각하고 좀 천천히 쓸게. 일단 여기까지는 꾸며내셔야 돼. 근데 3을 집어넣었을 때 우변이 뭐지? 0이죠. 그럼 3을 집어넣었을 때 좌변도 뭐 나와야 돼? 0이 나와야겠지. 좌변도 0이 나와야 되니까 좌변을 한 방에 쓰는 거예요. 이렇게. x-3을 인수로 가져야 되잖아. 아니 선생님 a는 어디 갔어요? a는 있다고 할 거고 이렇게 꾸며내야만 얘랑 얘랑 곱하면 상수항이 b가 나오겠지. 오케이. 그럼 한 방에 꾸며냈다고 치고 여러분들이 더 상위권 수험생이면 이 상태에서 x-3 그대로 지우겠죠, 하나. 그 다음에 또 뭐 집어넣을까? 이제 다시 3 집어넣으시면 되지. 다시 3 집어넣으시면 얘는 0이고요. 이거니까 이게 1 나오면 되죠. 이게 1 나오려면 b는 6 나오면 되지. 그럼 b가 6이다라고 하면 이 뒤에 상수항이 2니까 이거 전개하시면 이렇게 되고 이게 a, b인 거 알 수 있지.
어떤 원리인지는 이해됩니까? 3을 집어넣었을 때 0이니까 이걸 그냥 인수분해를 해놓고 출발하는 거야. 해놓고 뒤에만 상수항 보고 적절히 맞추시고, 뭐 여기는 학원이니까 어쩔 수 없이 가르쳐 드리는 거고, 당연히 제가 교사라면 첫 번째 방법으로 알려드릴 거고, 여러분들이 그렇게 공부를 해야만 하는 건 맞아요. 해야만 하는 건 맞는데 빠른 방법도 알아야 될 거잖아. 이 두 가지 방법을 다 숙지를 해주시고, 무슨 말인지 되죠? 그리고 무언가 깨달은 문제가 있거나 새로운 걸 배우면 그날 공부하는 게 제일 좋아. 모든 과목에. 그게 기억에 오래 남습니다. 나중에 뭐 한 달 뒤에 해야지, 뭐 일주일 뒤에 해야지 이런 거 하지 말고. 그리고 얘는 지금 어떤 문제의 특징이 있어서 얘는 특별히 서정고, 저연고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문제인데 다른 학교도 나오긴 나옵니다. 왜 좋아하는지 모르겠어. 뭘 좋아하냐면 소수. 소수를 되게 좋아해요.
약수가 두 개인 1이랑 자기
1과 자기 자신의 약수가 없는 애들을 소수라고 하죠. 그건 다 알지. 근데 이 중간고사 범위에서 소수는 뭘 나타내라는 거냐? 소수라는 문자가 보이잖아. 그냥 무조건 인수분해를 해. 인수분해를 하시고 제가 차이점을 보여드릴게요. 이런 애들이 소수죠. 근데 어떤 소수를 데려와도 두 자연수의 곱으로 표현하는 방법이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. 두 자연수의 곱으로 표현하면 1, 3, 1, 5, 1, 13 이런 거밖에 안 되죠. 소수는. 근데 소수의 반대말인 합성수, 예를 들면 6 같은 애들은 1 곱하기 6이라고도 쓸 수 있고 2 곱하기 3이라고도 쓸 수 있죠. 여러 가지 방법이 나와요. 그럼 소수라는 게 이 단원에서 멘트가 보이면 인수분해하고 그 두 식 중에 하나는 반드시 뭐란 얘기야? 1임을 알려주는 거예요. 오케이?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돼. 소수라는 조건이 나오면 인수분해한 후에 두 식 중에 한 식은 반드시 1이 돼야만 한다라는 걸 어렵게 알려준 거야. 어렵게. 자, 그럼 저는 이제 저 식을 인수분해 할 거예요. 이 식의 명칭이 뭡니까?
완전 보기차식.
완전? 복이차식. 4차, 2차 상수항밖에 없지. 복이차식이면 1단 치환이 출발. 그럼 얘는 a제곱.
더 빼기 16a 더하기 100.
이 다음에 인수분해 되는지 파악하라고 했어요. 유리수 범위에서 인수분해 됩니까?
안 돼요.
안 돼요. 안 되면 가운데 거 빼고 완전 제곱식 강제로 만들라고. 가운데 뭐 있으면 돼? 가운데 뭐 있으면 완전 제곱식이야? 플러스 20a나 마이너스 20a 있으면 되죠.
네.
여기서 적절히 둘 중에 하나 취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. 적절하다라는 건 마지막 합차 공식으로 인수분해하기 위해서 뭐 있으면 될까?
이게 제일 좋아 보여. 이게 제일 좋아 보이는 이유는 그래야만 이렇게 두고 다시 a 자리에 n제곱을 집어넣었을 때 이게 36n제곱이죠. 36n제곱이면 6n의 통째로 제곱이지. 그래야 마지막에 합차 공식으로 깔끔하게 인수분해가 되니까. 그럼 인수분해 해볼게요. 둘의 합. 그 다음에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뺀 거. 둘 중에 하나가 뭐 나오면 된다고? 1. 아, 그러면 이게 뭐 상위권 수험생들은 이걸 조건을 그때그때 생각하는 게 아닙니다. 이것도 패턴화 돼 있는 문제니까 소수면 내 잽싸게 인수분해를 하고 얘가 1이거나 얘가 1이면 되죠.
네.
자, 얘가 1이다. 넘기면 이거 9니까 n 플러스 3의 완전 제곱이지. 그럼 n은 뭐 나와야 돼? 마이너스 3. 근데 마이너스 3이 자연수 됩니까?
안 돼요.
안 되니까 패스. 얘가 1이 되면 이거 넘기면 n제곱 마이너스 6n 플러스 9가 0이니까 n은 얼마?
3.
3은 자연수 맞으니까 3 골라내시면 되지. 오케이. 어떤 식이 나와도 똑같아. 소수라는 중간고사 때만 말하는 거야. 1학기 중간고사. 소수라는 조건이 있으면 그냥 인수분해하고 둘 중에 하나가 1이다 라는 건 머릿속에 있으셔야 여러분들 문제 풀기 편할 거고. 자, 제가 우리 화요일까지 C스텝에서는 문제를 좀 취사 선택해서 골라 드릴게요. C스텝을 다 푸는 게 아니고, 아니면 머리 좀 지진 날 것 같아. 62. 이것도 어렵습니다. 쉬워서 지금 풀어보라는 건 아니고. 67. 아이고, 순서가 바뀌었네. 266, 276. 이거 4개만 먼저 풀어보시고, 그 다음 복소수에서는 제가 원래 A스텝은 파워큐브로 보통 대체했는데, 1학년 때 복소수, 2학년 때 로그를 여러분들 연산을 제일 못해요. 이건 A스텝도 다 풀어봅시다. 다 풀어보시고 제가 다음 시간에 질문을 다시 받을 거야. 어디까지만 오늘 화요일부터 휴가니까,
목요일부터요.
목요일부터 휴가니까 켤레복소수 전까지. 이거 아니, 문항수 많은 거 아니고 앞에는 A스텝이야. 앞에는 A스텝이니까 충분히 할만할 것 같아요. 그죠? 자, 그러면 이제 토요일.